포항시 연일읍 중명리와 유강리를 가로지르는 인도교 위에 서 있습니다. 발 밑에는 형산강이 유유히 흘러가고 있고요. 강 왼쪽에 지도상으로는 동쪽 방향이겠죠. 바로 앞에 소형산, 그 뒤쪽으로 다소 높은 산이 형산이 되겠고요. 강 오른쪽 지도상으로는 서쪽이 되겠는데 솟아있는 산이, 강변에 솟아있는 산이 제산이 되겠습니다. 형산은 형이라는 말이고 산중에 형이라는 말이고 제산은 아우산이라는 말인데요. 원래는 하나의 산맥으로 연결되어 있었는데 신라 마지막 왕 경순왕대에 큰 비가 내리면은 형제산 남쪽에 현재 강동면인데요. 강동면 유금리에 큰 물난리가 나서 경순왕의 태자 중 한 사람인 김충태자라고 하는데요. 기도를 드리는 중에 큰 뱀이 되고 나중에 용이 되어서 성천을 하면서 형산과 제산 사이에 골짜기를 쳐서 형산과 제산의 단맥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.
신라의 마지막 왕, 망국 군주라고 할 수 있는 왕이 경순왕인데요. 경순왕의 태자도 나라를 사랑하는 충정으로 이렇게 전설로 형제산의 단맥이라는 전설로 오랜 세월 민초들 사이에 전해지고 있는데, 이 시대에 나라를 사랑하는 위정자는 그 어디에 있는지 좀 안타깝습니다.